안녕하세요. 법무법인입니다. 요즘에 정치권에서 높은 분들이 형사재판을 <laughs> 받는 경우가 많은데, 그랬을 때 보통 재판정에, 1심 재판정에 출석을 안 하는 경우도 국민들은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. 일반적으로 형사재판을 진행하면서 출석을 하지 않으면, 피고인이 출석을 하지 않으면 법원 판사는 피고인 출석 없이 재판을 진행하고 판결을 선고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되고, 아울러 1심 판사가 판결을 선고하고 항소기간이 도가 되었을 때 피고인이 그제서야 항소를 할 수 있는지, 즉 상소권 회복을 할 수 있는지 여부도 문제됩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제1심 법원 판사는 피고인에게 재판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적법하게 송달을 해야 됩니다. 즉 피고인 주소지로 적법하게 송달을 해야 되고, 송달이 불능이 되면, 즉 피고인이 송달받지 못했을 때에는 송달 불능 보고서를 바꿔서 소재 탐지 등을 해야 됩니다. 소재 탐지 등을 해서 6개월 정도를 계속 소재 탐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송달이 전혀 되지 않으면, 즉 송달 불능이 되면 그래서는 더 이상 계속해서 송달을 보낼 수도 없는 것이고 재판을 진행하지 않을 수도 없는 것이어서 일단 그때는 공시송달을 통해서 재판을 진행하게 됩니다. 도저히 피고인에게 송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공시송달, 즉 관보에 공시를 해서 하는 방법으로 송달을 하게 되는 것이고, 공시송달을 해서 송달하게 되면 송달 간주가 되기 때문에 재판을 진행할 수 있고 또 판결까지 선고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판결을 선고, 공시송달을 통해서 판결을 선고하게 되면 7일 이내에 피고인이 항소를 해야 적법한 항소심이 진행되는데, 보통 공시송달을 하게 되면 피고인이 판결 선고를 알 수가 없죠. 그랬을 때 피고인은 나중에 7일 지난 다음에 1심 판결이 공시송달로 됐다는 걸 알고 항소를 할 수 있느냐? 피고인은 공시송달을 통해서 제1심 판결이 선고됐다면 상소권, 안날로부터 7일 이내에 상소권 회복 청구와 함께 항소장을 제출해서 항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피고인에게 귀책 사유가 없어야 되고, 피고인이 제1심이 진행되고 있는 것, 또 판결을 선고되는 것을 알았을 때에는 상소권 회복 청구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즉 피고인의 귀책 사유가 없이, 즉 1심 판결이 선고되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상태에서 1심 판결이 됐을 때는 피고인이 상소권 회복 청구와 또 항소장을 제출해서 항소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피고인이 출석하지 않았을 때 제1심 형사판결을 선고할 수 있는지, 또 항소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